스텐 전기포트의 새로운 표준, 네오플램 올스텐 무선 전기주전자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일 점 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음료를 빠르고 편리하게 준비할 수 있으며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과 올스텐 소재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Artlist dot i o.
분리형 받침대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넓은 입구와 일체형 거름망으로 세척이 쉽고 위생적입니다. 안전기능인 자동전원 차단과 과열 방지, 이중단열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안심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빠른 끓임 속도와 세척 편리함, 깔끔한 디자인에 만족하며 가볍고 소음이 적어 일상생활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평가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